네, 이번에는 피아노 오케스트라를 메트로놈에 맞춰서 읽어볼게요. 자, 이렇게 박자 읽기는 굉장히 피아노 치는데 박자 이렇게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같이 한번 여러 번 이렇게 영상을 틀어보시면서 계속 가사, 그러니까 계이름 읽는 것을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메트로놈은 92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92로 한번 맞춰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솔라솔 도시라솔 솔라솔 시레시솔 솔라솔 도시라솔 솔라솔 시레시솔 솔라솔 미미미레 도, 둘, 셋, 라시도레, 둘, 셋, 도시라솔, 둘, 셋, 솔라솔 도시라솔 솔라솔 시레시솔 솔라솔 도시라솔 솔라솔 시레시솔 솔라솔 미미미레 도, 둘, 셋, 라시도레 레 레 레 레. 여기 리타르단도 나오니까 약간 천천히 갈게요. 레 레 레 레 레, 둘, 셋, 솔, 라, 도, 시, 둘, 셋, 솔, 라, 시, 라, 둘, 셋, 솔, 라, 도, 시, 라, 솔, 라, 솔, 둘, 셋, 솔, 라, 도, 시, 솔, 라, 시, 라, 둘, 셋, 도, 시, 라, 레, 도, 시, 라, 솔, 둘, 셋, 솔, 라, 도, 시, 둘, 셋, 솔, 라, 시, 라, 둘, 셋, 솔, 라, 도, 시, 라, 솔, 라, 솔, 둘, 셋, 도, 시, 도, 라, 시, 도, 레, 도, 시, 라, 솔, 라, 시, 도, 도, 시, 도, 라, 시, 도, 레, 도, 시, 라, 솔, 라, 시, 도, 도, 시, 도, 라, 시, 도, 레, 도, 시, 라, 솔, 라, 시, 도, 도, 시, 도, 레, 라, 시, 솔, 도, 둘, 셋, 솔, 라, 시, 도, 솔, 도. 이렇게 박자 읽기 해봤는데요. 지금 아랫성부 이렇게 있는 이렇게 아랫성부는 읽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여기까지 읽으면 박자 맞추는 게 좀 어려워서 그냥 위에 있는 선율로 읽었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영상 따라 하실 때도 이렇게 위에 선율만 이렇게 따라서 박자 읽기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